엑스! 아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포테노라 지하감옥 공략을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제가 플레이한 영상으로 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항상 버프를 잊지 말고 버프를 걸어주시고요. 자, 이 신규 던전 같은 경우에는 자, 이제 이 녀석들이 강해졌습니다. 그 루트라스라든지 하시말, 그 전에 있던 전설들이랑은 좀 느낌이 다릅니다. 막 피도 그렇고 뭐 방어력, 뭐 공격력부터 해가지고 엄청 강력해요. 애들이 강력해졌기 때문에 만약에 도실 때 뭐 내 템이 좀 많이 약하다 뭐 싶으시면은 절대 몰이 사냥하지 마시고요. 나온 신규 던전들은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첫 번째 팀워크입니다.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해요. 팀워크가 잘 맞느냐 안 맞느냐에 따라서 어, 얼마만큼 죽느냐 안 죽느냐, 그리고 클리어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몹들이 피가 많고 방어력도 높고 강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아이템이 받쳐줘야 된다는 거, 어느 정도 전설 강화된 아이템을 끼고 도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만약에 내가 템이 된다, 템이 되고 아 내가 우리가 팀워크, 팀워크가 좋다 하시면은 몰아서, 몰아서 잡으셔도 됩니다. 자, 도시다가 살짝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이렇게 세이비어를 뽑습니다. 스킬을, 세이비어가 스킬을 쓰거나 공격을 하면은 옆방에 있던 몹들도 같이 몰려오기 때문에 세이비어를 뽑으실 때는 신중하게 뽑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뽑았다 해서 어쩔 수 없이 애들이 몰려왔다 하면은 저렇게 이 방금 이 화면처럼 세 마리를 한 번에 다 뽑아주세요. 빠르게 잡, 빠르게 잡는 거죠. 안 그러면은 길게 끌수록, 아, 우리한테 불리하고 우리가 몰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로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밑에 보면은 이제 일반 몹이 강-, 여기 지하 감옥 같은 경우는 저렇게 빨간색 원형으로 범위딜이 깔립니다. 만약에 저걸 못 피하게 되면 저기 아처님처럼 저렇게 눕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딱 원형이 생겼을 때 잘 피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일반 몹 잡을 때도 집중해서 잡아야 됩니다. 이 신규 던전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몹 잡을 때도 집중해서 잡으셔야 돼요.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오셨으면은 거의 뭐 반은 하신 건데, 원거리 저는 이제 로그랑 로그랑 아처 기준이니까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 로그는 여기 자, 자하그가 쓰는 이 창이 있습니다. 근데 창을 깨기가 용이하지가 않아요. 물론 한 번에 포인트 브레이크 같은 스킬로 한 번에 부시면 또 용이하다만, 만약에 그 창을 부시러 갔다 그 창 딜이 들어가고 만약에 어떤 분이 그 파란 색깔 영혼 이렇게 파란 색깔 불꽃이 올라오는 게 있는데 그거를 만약에 밟지 못했다 그러면은 로그는 한 방에 죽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원딜한테 맡기는데, 여기서 원딜러 분들이 주로 잘 해주셔야 되는 게 창을 확실하게 맵을 계속 마우스로 돌려가면서 창을 계속 마우스로 여기저기 돌려가면서 봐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이렇게 제가 아까 지금 이렇게 제가 돌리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돌려줍니다. 돌리다 보면 저기 창이 떴죠? 그럼 저 창을 부셔야 돼요.
창을 지금 못 보셔서 이제 창이라고 지금 외치고 있죠. 지아그의 첫 번째 스킬. 자, 이 창입니다. 창. 아트라 창이라고 여기 보이시죠? 계속 맵을 돌려가면서 이 아트라 창 부숴줘야 돼요. 이걸 안 부시게 되면은 이 자하그가, 예, 자하그가 강력한 범위딜을 선사해줍니다. 그렇게 얘가 때리다 보면 두 번째 스킬. 자, 요 파란 색깔 빛 같은 게 있어요. 초록색, 파란 색깔 불 나면서 빛나는 게 있거든요. 이게 무엇이냐? 이것을 될 수 있으면은 근딜보다는 뭐 탱커라든지 뭐 힐러라든지 아니면 원딜분이 밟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 아, 그러니까 이거를 밟게 되면은 천 몇백 딜이 본인에게만 들어옵니다. 자, 이거를 안 밟게 되면은 이천 이상의 전체, 이천 이상의 딜이 전체 범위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본인 쪽으로 가면은 딜이 터지지 않고, 전체로 터지지 않고 본인에게만 터집니다. 어, 저, 저 파란 불빛 있죠? 보이시죠? 그리고 자하그 같은 경우에 이제 로그분들이 잠깐 주의해야 될 게, 자하그 같은 경우에는 애가 이렇게 전체 범위로 딜을 공격을 합니다. 그럼 뒤에도 맞아요. 자, 이게 로그분들이 자꾸 눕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 하나만 들어가면 물론 이천팔백 딜 들어가면서 별로 안 아파요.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서 누군가, 이 상태에서 누군가가 파란 색깔 아까 불빛을 안 밟아가지고 전체 범위 딜이 들어간다던가, 누군가가 아트라 창을 안 깨고 전체 범위 들어간, 딜이 들어간 순간 로그는 원콤에 죽을 수가 있어요. 그 정도로 로그는 빈약합니다. 왜 로그가 죽는지 예를 들어드릴게요. 저기 여기 보시면은 파란 색깔을 분명히 밟으시긴 했는데 바로 옆에 또 파란 색깔이 생겼어요. 아마도 이걸 못 보신 것 같아요. 자, 파란 색깔 여기 그대로 있습니다. 이거를 안, 안 밟았죠. 안 밟은 상태에서 힐이 분전 들어갔지만 아트라창 딜 플러스 이 파란 색깔 딜이 터져가지고 한 방에 죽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원, 로그가 원컴이 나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주의를 해야 돼요. 얘가 범위를 돌려서 막 치기도 하고 가끔 막 어그로 풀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전설 던전 같은 경우에는 절대 방심하고 하면 안 되거든요. 막 졸거나 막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때리면 되겠지라고 하고 하면 안 돼요. 긴장을 하고 해야 됩니다. 이 전설 던전부터는 항상 긴장을 하고 해야 돼요. 특히 이 지하 감옥 같은 경우에는 로그한테는 거의 무덤과 같은 곳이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해야 돼요. 조금만 방심하면은 금방 죽습니다. 자, 이제 자하그가 이제 이렇게 패다 보면은 피가 한 반 이상 달면은 갑자기 중앙으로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면서 갑자기 이상한 멘트를 쳐요. 이때 아트라 창을 겁나 소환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쭉쭉쭉쭉 총 다섯 개를 소환해요. 양쪽 끝으로 네 개, 그리고 중앙에 하나. 그래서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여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로그가 마음만 먹으면은 포인트 브레이크로, 브레이크로 한 방에 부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한 방에 부실 수 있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은 이 중앙에 있는 겁니다. 이 중앙에 있는 거는 딜이 어마무시해요. 이 보시는 이 중앙에 있는 아트라창 딜러는 가지도 못해요. 가면 안 돼요. 가지도 못하고요. 이건 무조건 원딜이 부셔야 되거든요. 원딜이나 힐러가 부셔야 됩니다. 딜이 얼마나인지 제가 확인을 해드릴게요. 만약 이걸 내가 깨야겠어 해가지고 달려든다. 어, 세이카 뽑아서 야 한번 부셔보자. 바로 죽죠.
가는 순간 죽는 거예요. 가는 순간. 안 돼요. 탱커분들도 나 좀 탱 좀 되는데 해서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얘가 이제 피가 없어 때리다 보면은 원래는 이 분신을 하나만 소환했었는데 두 개를 소환해요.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를 소환하던 애가 피가 적어지니까 이게 두 개를 소환한단 말이야. 얘는 범패 전체 범위들이 겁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안, 불안 요소들은 확실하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잡으면은 이렇게 동영상이 의미 없이 뜨는데 왜 뜨는지 모르겠고요. 어, 그리고 쓰레기템이 나옵니다. 네. 아, 보스인 아가레스네요. 뭐 오시면 중보보다 더 쉽다고 할 수 있어요. 맨 처음에 주방한테 치고요. 그리고 뒤에 가서 패주면 됩니다. 이게 패주다 보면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쫄개를 소환하는데, 자, 자 이게 아가레스의 첫 번째 주요 스킬입니다. 범 전체 주위에 범위 장판이 퍼지면서 네, 범위 딜을, 딜이, 딜을 터트려요. 네. 그리고 때리다 보면 이렇게 심판, 심연의 어쩌고를 소환해요. 자, 여기 심연의 어쩌고를 소환하는데, 자, 보시면은 처음에 심연의 어쩌고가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어, 원형이 되면서 휘린드를 씁니다, 얘가. 자, 이게 딜러 같은 경우, 로그, 특히 로그 같은 경우는 이거 휘린드 맞으면 한 방에 죽어요. 여기 잠깐 조심해야 되는 게, 저도 잘못 알았는데, 착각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뭔가 피할 수 있게 생긴 색깔의 공간이 있죠, 여기, 여기요. 요거 피할 수 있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이거 낚이시면 안 돼요. 이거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바깥으로 나와야 돼요. 이거 맵이 버그인지 아니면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이 깔때기가 때문에 이게 빨간 색깔이 안 보이는 건데, 여기 전체 범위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터졌을 때 무조건 밖에 계셔야 되고, 이 녀석이 첫 번째 나왔을 때 무조건 휘린드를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밖에 계세요. 이 녀석 첫 번째 나오면 무조건 휘린드 돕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와 계세요. 그리고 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센스 있는 탱커분들은 로그가 튀기 쉽게 이렇게 뒷면으로 이쪽으로 돌려주시죠. 왜냐면 얘가 휘린드 쓸 때 이쪽에 있으면 도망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걸 아시니까, 이걸 알기, 알고 있으시기 때문에 이쪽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거 불기둥 같은 경우에는 방금 그냥 맞으셨는데, 이거를 보시면 아가레스의 첫 번째 주요 스킬, 불기둥 스킬인데, 이게 그 산사라 요새의 불이랑 똑같아요. 이 구슬이 나오고 터지는 순간 불이 장판으로 사방으로 퍼집니다. 자, 뭐 하다 보면은 이 녀석이 기를 모읍니다. 기를 모으면서 대상을 지적을 해요. 어, 니 새끼다 하면서 여기 화살표를 딱 정하면서 기를 모으기 시작해요. 점프해서 내려 찍는 스킬인데, 뭐 혼자 맞으면은 그렇게 안 아픈 것 같은데, 나도 저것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거를 같이 맞으면은 딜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스플래시 데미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혼자 맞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공중 점프를 하고요. 때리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첫 번째 쫄개를 죽이면 아가레스가 또 범위, 전체 범위 스킬 한번 쓰, 쓰고요. 그리고 이 아가레스도 아까 그 화살표 뜨는 스킬이 있거든요. 화살표 뜨는 스킬도 쓰는데 아직 안 나오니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두 번째 문지기 잘 봐야 돼요. 자, 보시면은 자, 똑같은, 똑같은 구슬이에요. 이거 아까 그 장판 터지는 불, 불 스킬이랑 똑같죠? 근데 잘 보세요. 똑같은 구슬인데 밑에 색깔 보시면 검, 빨간 색깔이 안 떠요. 그죠? 자, 빨간 색깔이 안 뜨고 여기가 지금 무적이다 라는 느낌이 딱 봐도 나게 밑에 색깔이 허옇죠? 여긴 다 빨건데 여긴 허옇죠? 자, 이 스킬은 중, 이 원 안에 걸린 사람 안에 들어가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무적이 됩니다. 무적이 되고요. 무적이 된과 동시에 이 버프, 이 동그란 버프가 끝나는 순간 바로 전기로 바뀌어요. 그럼 당연히 알다시피 그 전기딜은 어, 산사람에서 많이 맞아보셨죠? 같이 맞으면 뒤진다라는, 네, 전, 전기 딜이기 때문에 혼자서 맞아주셔야 되고요. 자, 어떻게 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여기 무적이다. 여기 안 맞죠? 딜 안 맞았습니다. 자, 바로 번, 번개로 바뀌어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번개로 바뀌고, 이 번개를 최대한 멀리 떨어져가지고, 어, 오시면 안 되는데 자꾸 오셔가지고, 예, 이렇게 혼자 맞아야 돼요. 혼자 맞아도 이 정도인데, 혼자 맞아도 이 정도인데 같이 맞으면 어떻게 됐어요? 뒤집니다, 그냥. 네. 그래서 이거 착각하시는 분들인데, 어, 나 위에 구슬 떴네 하면서 도망가시는 분들인데, 도망가면 절대 안 돼요. 자, 저거는 불기둥 길이에요. 구석 가서 저렇게 뿜어주시고 오시면 되는 거. 무적 구슬 떴어요. 여기 전사, 이, 이, 이 분 라인에는 무적이겠죠. 근데 조심, 잘 보세요. 자, 여기 바깥으로 다 빨간 색깔이에요. 그죠? 다 빨간 색깔. 이거 잘못, 잘못하는 게 있는 게, 탱커분들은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있으시면 돼요. 만약에 멀리 원딜들이 떨어져 있잖아요? 굳이 오지 마세요. 굳이 오지 말고 여기 있어요, 그냥. 원딜이 있을 때는 그냥 여기 굳이 그냥 있으면 돼요. 왜냐면, 오다가 이 빨간 색깔이 나를 따라오잖아요? 그럼 여기, 여기 원 안에 있으면 무조건 원콤에 죽습니다. 한 방에 죽어요. 이거 잘못하시고, 나 이거, 어, 걸렸네 하면서 같이, 같이 쓰자고 막 따라온단 말이야. 난 도망가는데. 이렇게 되면 죽는 거야. 지금 딱 걸렸는데 지금 다 밖에, 밖으로 빠졌죠? 안 죽어요. 자, 두 번째 문지기 죽였다. 그럼 깬 거예요. 끝났어요. 깬 건데, 딜은 스플래시니까 잘 피해주시면 되고요. 깨면은 S등급을 맞으면서 이십오 분 만에 죽은 횟수 이 번, 그리고 시간 점수 천, 처치 점수 팔백으로 S등급을 맞습니다. 이십오 분 만에
이 전설이 세 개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사리탄, 이야, 이거 뭐 한손도 아트라 결정. 전설 세 개 나왔습니다. 야, 이렇게 잘 나와요, 전설이.